더 뒤로 밑으로 자세 낮추고 라켓도 내리고. 자, 쭉 약간 앞에다 네트 앞에 살짝만 쳐. 네트 앞에 가볍게. 자, 가볍게. 그렇지. 자, 또 오른발. 자, 하나, 둘, 스윙. 자, 하나, 둘. 그렇지. 발 모양 쭉. 발 모양. 자, 쭉. 자, 쭉. 손이 이렇게 칠 때 쭉 이렇게 치면 안 돼. 손 모양 이렇게 돼야 돼. 힘 빼고 빼고. 너가 안 돼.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가볍게, 쭉 가볍게. 이 상태에서 쭉 가볍게. 또 나중에 이렇게 반대쪽으로 칠 수 있어. 반대쪽으로. 여기서 직선으로. 근데 손등이 이렇게 가면 안 돼. 쉰이 이렇게 돼. 백핸드 칠 때. 커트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갈 수 있게. 그대로 갈 수 있게. 자, 준비. 더 낮춰. 그래. 자, 쭉. 준비. 자, 쭉. 자, 준비. 다시. 쳐주고. 손등이 또 이렇게 꺾인다, 뒤로. 손등이 꺾이면서 좀 더 세워봐, 이렇게. 자, 쭉. 다시. 자, 준비. 자, 쭉. 자, 준비. 쭉. 자, 쭉. 자, 쭉. 자, 치고 나서 라켓 중앙에, 가운데다가. 그래야 어느 쪽에 오더라도 공 칠 수 있어. 자, 알지? 자, 공 봐. 어디 보는 거야? 자, 쭉, 준비. 쭉, 손 모양. 아, 또 라켓 모양이 제대로 안 나네. 자, 백핸드 쳐. 이 그립을 이렇게 잡았을 때 손등 이렇게 꺾이면 안 돼. 이렇게 꺾이면 안 되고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 각도를 이렇게 세워줘. 알지? 이렇게 내리면 안 돼. 이 상태로. 그래야 그냥 그대로 간다. 근데 이렇게 꺾지 마. 자, 준비. 좀만 더 뒤로 가. 라켓 먼저 쭉 뻗어줘. 그렇지. 라켓 먼저. 자, 라켓 뻗어주고. 자, 쭉. 준비. 자, 쭉. 자, 봐봐. 라켓을 안 뻗어주니까 이렇게 몸이 움츠러드는 거야. 자, 그대로 서봐. 서 있어. 라켓만 뻗어봐. 오른쪽에 라켓 뻗어봐. 그렇지. 그 상태로 거리 조절을 그걸로 하는 거야. 자, 많이 가지 마. 많이 안 가도 되지. 자, 가깝잖아, 공이. 그렇지. 자, 그래. 자, 공 멀어 가까워? 가깝지, 너한테. 그럼 몸이 많이 가야 돼, 안 가야 돼? 안 가도 되지. 자, 그대로 서봐. 또 준비. 라켓 제대로 쥐고 손가락 모양. 자, 에이, 이 상태에서 라켓만 이렇게 펴주면 되는데. 그래. 자, 그렇지. 자, 여기 백핸드도 마찬가지. 자, 손등이 이렇게 꺾였어. 다시. 자, 다시. 자, 쭉, 쭉. 자, 라켓만 뻗어. 라켓 먼저. 자, 이제 멀리 간다. 그러면 이때 발이 더 따라가는 거예요. 자, 짧게 올 때, 가까이 올 때, 가까이 올 때 라켓 이렇게 내려가요. 자, 멀리, 멀리 간다. 발이 따라가. 자, 바꿔.